이불이랑 귤. 겨울. 12점, 27점. 자, 2턴이 남았는데 다음 턴에 전쟁 걸겠습니다. 황금기 전쟁을 걸 수 있으니까 일단 다음 턴은 암흑기가 될 것 같고요. 지금 점수를 못 채워서. 가까운 건가요, 그게? 아니, 고향 쪽은 잘 몰라가지고. 캠퍼스 원형극장. 뭐 지을 게 없네. 상업중심지. 노벨 활성화. 잠깐만, 황금기가 자, 다음에 치는 걸로. 아, 안산이요. 어허. 창병류가 진급을 하면 할수록 세지. 맞습니다. 진급발을 되게 잘 받아요. 대기병이 진급발을 굉장히 잘 받습니다. 그리고 방어의 특성이 굉장히 높아요.
Tenho que fazer isso em benefício.
전쟁 내가 먼저 걸려고 했는데 얘가 먼저 걸어버렸네?
Nun.
이거 전쟁 내가 먼저 걸려고 했는데.
말을 내연기관.
제가 전쟁을 걸려고 했는데 제가 먼저 걸어버렸어요. 프랑스가. 아니, 프랑스 한다. 브라질. 97. 제임스 와트. 추가로 생산력 2를 제공한다. 오케이. 여기에 활성화. 일단 망치 74까지 올라갔고요. 탱크 야포. 저는 이제 사관학교 하나. 그러게요. 원래 선방 필승인데 후방 필승도 보여주지. 약한 애가 선방 치면은 어떻게 되는지 제대로 보여주려고 했는데 얘 강철을 올렸네요. 네, 강철을 올렸네. 강철 올렸어. 데미지가 안 들어가. <laughs> 아, 이러면은 조금, 잠깐만, 석유. 여기에 석유 하나. 이러면은 업그레이드. 자, 이렇게 시대 점수도 받고, 이거는 그냥 점수빨로 밀어버리면 되겠네. <laughs> 이건 그냥 데미지빨로 밀어버릴 수도 있겠네요. 그냥 데미지빨로 가자. 일단 데미지 넣어볼게요. 진짜 안 들어가나? 아, 진짜 안 들어가네. 아, 얘가 강철 개발했고, 얘는 강철 개발 안 했는데, 지금 테크가 브라질이 제일 높긴 하네요. 그러게요. 다는 게 보이지도 않습니다. 자, 그래도 공성추랑 공성탑은 살려놓을게요. 이게 나중에 얘는 아직 강철이 안 올라가 있어서 저거 점령한 데 쓰고, 너는 이렇게 저 발목 하나. 다음 로버트 고다드. 과학자 아인슈타인이네요. 아인슈타인이면 먹어야지. 9점, 12점, 12점, 12점. 일단 과학자 점수는 제가 제일 높네요. 구찌 프로젝트 안 돌려도 되겠다. <clears throat> 야, 이거 아프다. 캐식은 어디에 <laughs> 비비지도 못하겠네. 얘 데미지가 지금 너무 약해서. 일단
제가 창조 때 있었.
아, 이거 그냥 전장포 업그레이드 해버릴까? 나 그냥 전장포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전쟁에서 이겨야지. 자, 그리고 암흑기가 되니까 굉장히 화면이 뭔가 어두워졌습니다. 자, 충성심이 왜 떨어져? 7턴 후에 반란?
인근 시민의 영향력 20, 턴당 충성심 하락 중. 왜 떨어지냐? 카드를 그러면은 충성심 올려주는 카드를 찍어야겠네요. 지금 어차피 턴골 높으니까 이걸 빼고요. 요거 프라이토리움, 그리고 리미타네이 요렇게 뽑고, 만족도 수준. 아, 쾌적도 때문에 그렇네. 쾌적도 때문에 그러네요. 경로 뭐 약탈당하고. 아, 그리고 황금기여서 지금 암흑기로 진입을 해가지고 그래서 또 떨어지기도 하네. 이게 시민의 영향력 때문에 암흑기가 황금기에 비해서 3배 낮거든요. 그것 때문에 갑자기 이러네. 하필 암흑기여서. 전투 준비. 그럼 주둔 유닛을 일단 하나 뽑아야겠네요. 지금 여기가 제일 시급한데. 전장포 마이너스 10. 8턴인데 이러면 그냥 이집트 밀어버려야겠다. 여기 스웨덴 먼저 밀고 갈게요. 여기 스웨덴 먼저 밀고 가겠습니다. 뭐냐 이거는. 이건 뭘까요? 아예 바다에 들어가지 말라고 막아버렸네. 이거는 그냥 밀어버려야겠다. 너는 죽일 거야 내가. 그니까요. 아, 저기 알바끼 할지를 상상도 못했어. <laughs> 야, 저런 데도 알바끼를 다 하냐. 자, 일단 쾌적도 부족하니까 용단지를 올릴게요. <clears throat> 아, 보자. 내부 교역로밖에 없다. 내부 교역로만 살 길이다. 그나마 여기가 주둔 유닛이 여기 있어서 오히려 본진보다 여기가 더 단단합니다. 그러면은 여기로 넘어가는 게 낫겠지. 얘를 여기로 넘어가고 장군 <clears throat> 얘를 여기로 붙여주고요. 산업미 현대시대니까 얘도 장군 보너스를 받고. <clears throat> 자, 이제 때립시다. 47. 와, <laughs> 데미지 봐. 죽어라. 탱크가 시원시원하네. 보자. 땅이 다 애매하다. <clears throat> 땅이 다 애매하네요. 그리고 이 병참 호송대 유닛이 되게 좋더라고요. 이거를 빨리 뽑겠습니다. 빨리 뽑고. 자, 이렇게 아마 다음 턴이면은 마나우스 여기 정복이 될 것 같아요. 다음 턴에 마나우스를 정복하고요. 그다음에 살바도르 다바이아. 야, 바다에서 쏴버리네. 그냥 바다에서 쏴버리네요. 야, 그냥 죽어버리네.
사실이 이론에 맞.
데미지 차이가 몇이나 되는 거야, 이거. 이거는 일단 뒤로 빼겠습니다. 얘는 피 좀 채우고. 아, 미나스 제라이스가 80이구나, 기본. 엄청 세네. <clears throat> 엄청 세네요.
보자. 일단 유흥단지를 전부 올릴게요. 동물원 하나, 둘, 장군 13점. 야, 프로젝트를 돌리긴 돌려야 될 것 같다. 돌리긴 돌려야겠네요. 놔두면은 먹히겠다. 자, 프로젝트 다음 턴부터 돌릴게요. 다음 턴부터. <laughs> 한 방에 터지네. 역시 탱크. 네 턴 후에 반란. 14. 그러면 총독 패치를 하나 해야겠다. 자, 빅토르를 마나우스 이쪽으로. 그리고 살바도르 다바이아. 여기도 뭔가 원더가 상당히 많아요. 원더가 아니라 하나 있는데 뭐 지어놓은 건물들이 많네요. 그러면은 타겟팅을 열로. <clears throat> 교환부품 3턴. 요거는 보병으로 업그레이드 해서 갈게요. <clears throat> 보병으로 업그레이드하고 대기를 좀 타겠습니다. 자, 여기서 대기 타고 기념비. 일단 점령한 도시는 기념비를 바로 지어줄 수 있으면은 지어주는 게 좋습니다. 기념비를 바로 지어줘야, 그래야 충성도가 오르거든요. 자, 그리고 이집트랑도 싸울게요. <clears throat> 이집트가 잠깐만, 이게 중세 르네상스 시대 유닛 없으니까 일단 활성화 조건 지상 군사 유닛으로 군산을 결성한다. 이건 나중에 써야겠네요. 자, 전쟁 갑시다.
<clears throat>
아, 열로 보내려고 했는데 잘못 보냈다. 아이, 잘못 보냈네.
자, 이거는 포위 시키고 때리겠습니다. 포위 시키고 9턴 후에 반란. 여기를 일단 먹으면은 풀리긴 할 것 같긴 한데, 그리고 먹는 김에 그냥 여기 다 밀어버릴게요. 이집트 여기 3개 도시가 끝인 것 같은데. 야, 이 제도까지 다 먹었네. 이동 안 하는 쪽으로는 이동 안 하는 게 좋겠다.
경제학은 그다지 개인.
되도록이면 바닷가 쪽으로는 이동을 안 하겠습니다. 바닷가 쪽 이동하면은 얘네한테 맞을 확률이 커요. <clears throat> 자, 일단 포위는 시켰고 돌파구. 요거는 교역력들 이렇게 유흥단지 하나. 여기는 주거가 부족하네요. 홍콩. 그러면은 주택가를 이쪽에 하나. 토니마키님 반갑습니다. 유튜브 말고 골로 가셨네요. 트위치. 잠은 충분히 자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단 이번 주만 좀 빡세게 하고, 확장팩이 나왔으니까 일단 다음 주부터는 그래도 좀 정상적으로 조절을 할 것 같아요. 이번 주는 당장 어쨌든 이게 나온 거라서 확장팩이 이때 열심히 해야죠. 여기 광산 하나, 요거 언덕으로. 자, <clears throat> 죽어라. <laughs> 아니 뭐 즐겁게 보시면 됐습니다. 뭐 눌러주시면 감사하지만. 보자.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다섯 대. 터져라. <clears throat> 아이, 감사합니다.
아, 여기 또 그러네. 아니다. 아, 이번에 되찾아졌네요. 그럼 요거 테베 이누 요거 쳐서 이집트 그냥 밀어버리겠습니다. 죽어라. 일단 교환부품 3턴. 3턴 뒤에 보병 업그레이드 하고요. 아, 그래도 조금은 성장했다고 느낀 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원래 그 유튜브에 이름 제 이름 치면 안 나왔거든요. 이름 비상 걸렸다. 자, 저 비상 걸렸습니다.
경제적 이익을 얻기 위해.
원래 제 이름 치면 안 나왔는데, 제 이름 치면은 이제, 아니, 문명 6로 치면은 저가 아예 보이지가 않았는데, 지금은 그나마 한 5페이지 넘기면 보이던데, 4페이지인가 5페이지인가. 세대. 자, 이제 얘네들이 필요할 시점이다. 전장포를 보냅시다. 이쪽으로. 자, 업로드를 많이 해서. 맞아요. 영상 자체는 되게 많이, 많이 올렸어요. 워낙 이게 문명이 한 게임 한 게임이 시간이 길다 보니까. 아, 감사합니다. 오히려 제가 텐션이 좀 지루할 수가 있는데 그렇게 또 좋게 봐주시니 감사하네요. 사실 좀 즐겁게 밝은 척을 할 수 있긴 한데 그러면은 그게 티가 납니다. 제가 좀 밝게 그렇게 얘기를 <laughs> 잘 못해가지고. 아, 감사합니다. 요거를 개척자를 펼 때, 참, 감귤이 있나? 감귤. 어? 감귤 없네? 요 감귤 쪽에 도시를 한번 펼게요. 너는 귤을 하나 따먹도록 하라. 사치자원에 감귤이 없었네. 이거는 때리지 않았나? 아, 때렸네. 아, 근데 또 노래가 안 나오네요. 노래가 안 나오니까 뭔가 심심하다.
이게 제접을 해도 노래가 안 나오더라고요. 이런 버그는 좀 없애줬으면 좋겠는데. 근데 노래 안 나온다고 하니까 노래 또 틀어주네. 누가 자꾸 낱말을 사절 넣냐 이거. 알렉산더구나. 보자. 총도 업그레이드 없구만. 없고 얘는 뒤로 뺄게요. 빼고 얘를 붙여서 다시 포위. 역탈. <laughs> 장신의 조랑말. 아, 네, 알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다음 뵙겠습니다. 들어가세요. 극장가. 아, 여기도 유흥단지 지어야겠다. 유흥단지 하나. 아, 근데 콜로세움을 올려도 쾌적도가 부족하네. 콜로세움 올려도. <clears throat> 극장가. 어? 인접보너스 3이나 받네? 여기다 하나 짓자. 은행 하나, 캠퍼스. 아, 유흥단지 하나. 아, 그리고 야포가 나왔네요. 혹시나 성벽이 단단해가지고 못 뚫을 것 같아서 야포를 일부러 하나 뽑았는데, 야포를 뽑은 보람이 있다. 지금 기병대가 2기가 필요하네요. 기병대 2기. 그러면은 신앙으로 기병대 1기. 다음 턴에 신앙으로 1기 또 사겠습니다. 업그레이드하고, 이거는 다음 턴에 보병을 업그레이드 하는 걸로. 2대, 3대, 댕댕이라는 데 칠까? 이거 언덕인가? 평원. 아, 이게 범위가 1이었지? 생각해보니까. 자, 레인저도 뽑은 김에 데미지를 넣을게요. 넣고 워터파크 유흥단지. 워터파크 한번 지어볼게요. 이게 비용이 유흥단지랑은 뭐야, 비용은 유흥단지보다 좀 비싼데 기능은 똑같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이번에 새로 나온 거니까 한번 열어볼게요. 아니, 지어볼게요. 아, 이 노래 또 끊기네. 자, 이거 다음 턴에 막 다 치겠습니다. 살바도르 다바이아. 자, 다음 턴에 막 다 치고 작업장 지으면은 문화를 주니까 작업장 진짜. 대기. 요거 벌목. 잠깐, 숲을 심은 건가 내가? 인도가 여기네요. 아, 그리고 시대 점수 받는 것 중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시대 점수 세계 일주 항해를 수행한다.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한 바퀴 돌면은 직접 최초로 돌면은 이렇게 시대 점수를 줍니다. 그리고 이집트를 밀고 이거 바로 이제 여기 인도로 갑시다. 인도 쪽으로 이렇게 가고.
기계가 예상대로, 기계가 예상대로.
자, 이거 머스킷병 보병으로 업그레이드. 아, 지역군대를 껴야 되는데. 자, 다음 턴에 이거 한 턴 만에 사이즈도 뚫리니까 카드 바꿔 끼고서 업그레이드 할게요. 자, 동물원, 식료품점. 지금 식량이 부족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원형 경기장. 아, 메리 캐서디 고서드 이거 영입해야 되는데. 33점. 1415에 960. 지금 사려면 살 수 있는데 사는 건 좀 아깝고.
돈을 그냥 사버릴까? 아, 근데 사면은 업그레이드 못하는데. 자, 저거는 그냥 보너스라 생각하고 전투력에 그냥 저절로 영입되도록 놔두겠습니다. 저거를 앞다퉈서 가져갈 것 같진 않아요. 그리고 기병대 하나. 약탈. 아, 이거를 결국 막탈 쳐야 되는구나. 아, 여기 둘 다 언덕. 자, 이거 밟히면 안 되니까 뒤로 빼고요. 내부 경로만 계속 돌리는 걸로. 자, 탱크 한 대. 네 턴 후에 반란. 상승 중. 자, 여기에다가 총독을 하나 보내야겠네. 총독을.